딱 붙여야 돼요.
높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붙이면 안 이쁘니까 살짝만 살짝만 붙여. 아파요, 조심하세요. 살짝만 딱 붙여. 아.
나도 한번 써봤고 따봤는데 이 진동이 내 뺨을 누가 내 주먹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자세가 불량하면 그래요.
이거 잘못하면 멍들어요.
예.
전, 전착 자리야.
아! 너무 무겁다.
이렇게 되는 샷. 아유.
아.
인물은 원래 탁 조준하고 탁탁 이렇게 하고.
아, 탕탕까지 해요?
그 느낌 느낌.
반동이 뺨 이걸 왜 확 치는 거예요? 왜?
메시지 잡고 갔다.
몇 발 맞았지? 아홉 발이요.
그때 실력 어디 안 가네.
스물네 발이나 쐈는데.
자기 종목은 원래 권총이 그건 산탄총이고 아무래도 다르지. 와, 그래도 끝내준다. 멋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 두, 두 번째 발이 왜 안 들어가?
컷.
예비군 때? 어, 처음 봐요.
어.
잘 쏘시네요.
지금도 괜찮던데?
보셨어요?
욘사마 같은데, 욘사마.
그래! 어, 베이지 베이지 안경 끼고.
아, 뭐,
음악이
뭐 꼬마 눈사람 같은 거 하나 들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웃기다. 이래.
네.
어, 민정이 엄마 오셨다.
그렇게 한번 우리가 리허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해볼게. 어머니 오신다.
엄마!
아, 네, 오케이.
빠지면서 아, 예, 빠지면서.
어떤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보다 더 최악을
죄송해요.
생각해냅니다. 어떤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보다 더 최악을 생각해냅니다.
얘기나 절로 가라.
강선우, 김성환, 노웅래, 진선규, 차정원, 도종환 의원이 도종환의 담쟁이 낭송하시고.
오케이, 잠깐 보내자.
예? 그러네. 가서 진선규 의원 섭외하면 진보정당 스타에다가 장관님이랑 인권유발
아, 좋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예.
선배님 과자 가져가시는 거 찍었어요. <laughs> 주전부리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해.
애초에 우리 장관 언제부터 이쪽이었다고 하고 지나가고 그게 더 자연스러워.
정말 최정원이 최선인 건가요?
아, 저 예.
다른 사람도 조금씩 다 이렇게 어금씩 일어나서
왜 내가 받을게.
정말 최정원이 최선인 건가요? 최선인 건가요?
어, 밥을 덮어오셨구나.
의견 주세요. 들을게.
내일 자문연단장 민의원이라고 발표하고 나서 이거 터졌으면 우리까지 엮였을 텐데.
마지막에 뭐라 그랬나? 김수진, 너도 아웃. 지섭 씨. 김수진, 너도 아웃.
수진 씨답지 않네? 어쩔 수 없죠. 근데 예, 거의 좋다. 자기가 변명 기법을 좀 하면서.
아, 맞네, 맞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 두고 왔나 봐요. 그 잠깐 충전시켜 둔다는 게 제 책상 위에 두고 왔나 봅니다. 아, 바보.
김수진 씨답지 않네. 어쩔 수 없죠.
예, 죄송합니다.
근데 거기 감춰둔 건 뭐죠?
내 개인 핸드폰에 남편 메시지면 부부 문제 아닌가?
장관님 정말 죄송하지만 방금 문자 내용을 보셨다시피.
지섭 씨.
네.
김수진, 너도 아웃. 지섭 씨.
네.
김수진, 너도 아웃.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어요.
아, 맛있다. 누가 사왔어?
약간 좀 그냥 속으로 기뻐하면서 대충
우리끼리 얘기할 시간이 없으니까요.
잘하셨습니다만 운전 제가 하면 되는데.
이따 인터뷰 있잖아요. 거기에 대처해 주셔야죠.
아, 예.
이라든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언감생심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를 못 읽었는데 이런 젠장! 아, 어떡해. 오해하게 생겼잖아.
장관님 진정하시고 운전. 예. 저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좀 너무 좋고 정말 레카를 안 타고 분장 수정도 가능하고 감독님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좋고 아 덥다 하면서 나갈 수도 있고 너무나도 행복하게 쾌적하게 웨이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 응.
웨이브.
길 그거잖아.
광화문.
광화문.
네, 막았어요.
노동당 부부장?
그것도 당장 이번 주말에.
조금만 더 드릴게요. 안 다쳐? 아, 됐어, 됐어. 드세요. 뒤에서. 도와도 돼, 도와도 돼.